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이번에는 주제 출제순위 88위에 해당되고요. 호란의 발발과 그다음에 북벌운동입니다. 교재 페이지는 619페이지를 보시면 되는데 1번에 나와 있는 게 정묘호란, 그 다음에 2번에 나와 있는 게 병자호란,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 북벌 얘기들이 쭉 나와 있어요. 보시면요. 이제 대표 문제로는 제가 준비를 한 게, 요거는 2번 문제인데, 작년 16년 경관부 문제입니다. 이거는. 네. 근데 이거를 제가 왜 놨냐면요. 그 나타나는 변화가 좀 있어요. 이쪽에. 근데 그 변화에 맞춰서 문제가 계속 그 유형으로만 출제가 되고 있어요. 어떤 거냐면, 자, 정묘호란이 있었던 배경을 먼저 보는 거죠. 정묘호란. 네. 정묘호란의 배경은 뭐가 있냐 그러면, 원래는 중립외교를 추구했던 광해군이 있었는데 광해군을 인조반정으로 몰아냈죠. 그 인조반정으로 몰아낸 게 서인 주도 남인 참여니까 서인이 주도했다고요. 서인이. 근데 서인이 주도했는데 서인의 기본 외교 정책이 이제는 반대로 가요. 그게 바로 친명 배금 정책이죠. 친명 배금 정책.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이유고요. 이거에다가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이괄의 난이라는 사건도 있고, 그 다음에 명나라 장수 모문룡이 우리나라 평안도에 주도했죠. 가도 사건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먼저 확인하시고 그것 때문에 정묘호란이 터졌고요. 그 정묘호란의 결과 화의가 체결됐는데 이게 바로 정묘약조죠. 근데 그리고 나서 국론이 분열된 겁니다. 하나는 주전 싸워야 된다. 하나는 아니다. 우리가 싸울 때가 아니다. 그들이 너무 막강하다. 화해해야 된다. 예전의 시험 문제 유형은요, 주전주와 관련된 인물들을 보여주고 사료를 보여준 다음에 그 입장을 좀 물었었어요. 그러니까 이쪽 사료를 보는 게 되게 중요했었죠. 근데 지금 시험 문제 유형은요, 자, 주전 쪽으로 기울면서 전쟁이 한번 더 났죠. 그 전쟁이 바로 병자호란이에요. 병자호란. 지금 시험 문제는 정묘랑 병자를 정확하게 구분을 시킵니다. 네. 그래서 병자호란 때는 인조가 강화도로 피난 가려고 했는데 못 갔죠. 그래서 남한산성으로 들어가서 끝까지 버티기다가 결국에는 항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패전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시험 문제는 뭐라고요? 병자호란, 정묘호란을 좀 비교하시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다음에 밑줄 친 비석이 세워진 계기가 된 전쟁, 옳지 않은 것은 나 있는데, 이 비석은 인조 17년에 삼전도에 세워진 청태종의 공적비다. 이게 바로 삼전도의 굴욕이라는 사건이죠. 그거를 이제 남긴 비석입니다. 그러면 삼전도의 굴욕은 우리가 패전하는 시점이니까 정묘가 아니라 병자호란이죠. 그러니까 근처에 있고 싸운 상대방이 똑같다라고 해서 두리뭉술하게 파악하시면 안 되고 두 개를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전쟁 후에 두 나라는 형제 맹약을 맺었다. 아니죠. 우리는 군신관계 맺었죠. 패전이니까요. 전쟁 끝나고 청은 세자를 인질로 끌고 왔다. 네, 맞습니다. 첫째, 잘못했네요. 첫째는 소현세자, 둘째는 봉림대군. 그죠? 둘을 끌고 가죠. 그 밖에도 이제 주전론을 주장했었던 김상헌과 사막사를 끌고 가고요. 그 다음에 전쟁을 앞두고 조선은 주와 척화론이 대립했다. 네, 요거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청군이 한양으로 진격하자 국왕은 남한산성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정묘호란 때는 강화도로 피신을 하죠. 하지만 병자 때는 가려고 했는데 길이 막혀요. 그래서 우회해서 남한산성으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패전한 것이다. 그래서 지금 문제도 보시면 정묘 지문, 병자호란 지문을 섞어서 어느 것이 맞냐 이렇게 혼란을 주는 문제니까 지금 트렌드는 사료 본 다음에 입장 확인하는 게 아니라 정묘병자를 비교하는 게 시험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맞춰서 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표 문제 2번까지 풀었고요. 네, 이렇게 출제순위 88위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